지난 시간부터 우리는 이번 감사의 달 십일월에 우리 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문제들에 대한 성경의 답을 찾아가고 있습니다. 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첫 번째 문제는 나는 누구인가? 정체성에 대한 문제입니다. 예수님은 마귀의 첫 번째 시험을 통해서 나는 하나님의 아들이다 라는 정체성을 분명히 나타내셨습니다. 믿음의 인생에서 우리의 정체성은 소유나 능력에 의해서 결정되는 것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의 말씀에 근거해서 결정되어야 함을 깨닫게 하셨습니다. 나는 누구인가라는 인생의 이 첫 번째 문제가 이렇게 해결되고 나면 그 다음 두 번째 문제가 우리에게 다가옵니다. 두 번째 문제는 어떻게 살 것인가 하는 문제입니다. 삶의 태도에 대한 문제이죠. 나는 누구인가라는 정체성의 문제도 물론 중요하지만 어떻게 살 것인가, 이 두 번째 문제는 더욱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이 땅에서 살아가는 동안 인생이 행복한가 불행한가를 결정하는데 가장 직결되는 요소이기 때문입니다. 마귀는 첫 번째 시험을 통해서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정체성을 말씀에 근거해서 확고히 갖고 계시다는 것을 알았습니다. 더 이상 이 정체성의 문제로 예수님을 흔들기 어렵다는 것을 알았던 거죠. 그래서 이제는 그 정체성에 걸맞지 않는 삶의 방식과 태도를 예수님께 요구함으로써 예수님께 도전합니다. 마귀의 두 번째 시험은 성전 꼭대기에서 뛰어내리라는 겁니다. 역시 조건문으로 예수님께 이렇게 도전합니다. 네가 만일 하나님의 아들이어든 뛰어내리라. 기록되었으되 그가 너를 위하여 그의 사자들을 명하시리니 그들이 손으로 너를 받들어 발이 돌에 부딪히지 않게 하리로다. 마귀는 예수님에게 뛰어내리라고 요구하면서 첫 번째 시험에는 없었던 새로운 말을 언급해요. 첫 번째 시험의 경험을 토대로 해서 이번에는 말씀을 인용하면서 예수님께 도전하고 있는 겁니다. 여기서 기록하였으되 라고 말하고 있는 주체는 마귀예요. 여러분들, 마귀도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고 우리에게 도전합니다.
마귀가 인용하고 있는 말씀은 시편 구십일 편이에요. 시편 구십일 편 십일 절로 십이 절에 보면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가 너를 위하여 그의 천사들을 명령하사 네 모든 길에서 너를 지키게 하심이라. 그들이 그들의 손으로 너를 붙들어 발이 돌에 부딪히지 아니하게 하리로다. 여러분, 마귀가 인용하고 있는 이 말씀에 뛰어내리라는 말이 있습니까? 없습니까? 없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에는 뛰어내리라고 하지 않았어요. 뛰어내리라고 하고 있는 것은 마귀의 말이에요. 이처럼 말씀에도 없는 내용을 자신의 유익을 위해서 자신의 편리대로 적용하는 것이 우리도 또한 받고 있는 도전입니다. 어떻게 살 것인가? 인생의 중요한 두 번째 문제는 바로 말씀에 대한 우리의 자세, 우리의 태도에 대한 문제. 말씀에 나의 삶을 맞출 것인가? 아니면 내 삶의 필요에 따라서 말씀을 맞출 것인가? 여러분, 어떤 것을 택해야 되겠습니까? 당연히 말씀에 우리의 삶을 맞춰야죠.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 삶의 기준이 되어야 하고 우리 삶의 근거가 되어야 합니다. 그러나 오늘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모습은 어떻습니까? 말씀에 내가 맞추어야 한다는 것 알고 말하고 있지만 실제 우리의 삶은 그 반대인 경우가 많습니다. 여러분의 삶에서 말씀이 어떠한 자리에 있는지, 내 삶 가운데 말씀이 어떠한 역할을 하고 계신지 여러분 다시 한번 돌아보시기를 바랍니다. 삶의 주도권이 하나님의 말씀에 있습니까? 아니면 여러분의 삶의 필요에 있습니까? 내 삶의 필요에 따라서 하나님의 말씀을 맞추어 가려는 것, 여러분 그 유혹을 물리치셔야 돼요. 삶의 주도권을 내 손에 내가 쥐고 있으면 말씀에 순종할 수 없는 거예요. 왜요? 내 형편에 따라서 순종하기도 했다, 그러하지 않을 수도 있기 때문이에요.
삶의 주도권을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에 넘겨야 돼요. 그러할 때 말씀이 내 삶을 이끌어 가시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삶을 살 수 있습니다. 어떻게 살 것인가? 세상이 우리에게 조언하는 방법은 너무나 많아요. 시대가 변함에 따라서 이제는 이렇게 사는 것이 행복한 삶입니다. 바뀝니다. 과거에는 이렇게 살았지만 오늘은 이렇게 살아야 됩니다. 세상은 우리에게 말합니다. 그래서 고민되죠. 어떻게 살 것인가? 이 질문에 여러분 어떻게 대답하실 거예요? 여러분의 자녀들에게 어떻게 살라고 권면하실 겁니까? 믿음의 인생은 그러나 오직 한 가지 방법밖에 없어요. 오직 한 가지만 우리가 기억하면 됩니다. 하나님의 자녀라는 분명한 정체성을 가지고 있는 자라면 인생의 주도권을 내가 쥐려고 하지 말고 하나님의 말씀에 넘기면 된다는 거예요. 인생의 주도권을 말씀에 넘기지 않으면 우리는 세상적인 기준, 세, 세상이 요구하는 그 방법을 넘어설 수가 없어요. 마귀가 예수님이 가지고 계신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이 정체성을 흔들기 위해서 하나님의 아들이라면 이렇게 하셔야 됩니다. 이 정도는 할 수 있어야 됩니다. 당시 세상적인 생각 기준을 가지고 예수님께 도전했던 것과 같습니다. 하나님의 아들이라면 적어도 멋진 영웅의 모습이어야 하지 않겠습니까? 그것이 바로 당시 사람들의 기대였어요. 예수님 당시 이스라엘은 로마의 지배 아래에 있으면서 나라 잃은 서러움 속에서 메시아가 오실 것을 기대하고 있었습니다. 그들에게 있어서 메시아는 어떠한 존재였는가? 그 압제로부터 해방시켜 줄 수 있는 강한 힘과 능력을 가진 존재였어요. 예수님 당시 군중들은 그러한 기대 속에서 메시아를 고대하고 있었던 거예요. 유대 민족을 전능하신 하나님의 그 초능력으로 한 번에 구원해 주실 수 있는 분을 기다렸던 거예요. 그런데 메시아로, 메시아로서 오신 예수님은 이러한 세상의 기대를 다 아시면서도 메시아로서 이 땅에서 어떻게 살기로 하셨는가?
십자가 죽음의 사명을 감당하시기로 한 겁니다. 세상의 기준, 사람들의 기대에 자신의 삶을 맞추신 것이 아니라 이 땅에 보내신 하나님의 그 뜻에 자신의 삶의 주도권이 있음을 인정하시고 그 길을 가셨던 거예요. 여러분, 세상이 우리에게 요구하는 방식대로 살아가다 보면 우리는 지치게 되어 있어요. 우리의 영혼이 메마르기 때문이에요. 하나님은 우리를 위해 이 땅에 보내신 예수님의 이 두 번째 시험을 통해서 우리가 이 땅에서 어떻게 살아야 할지를 이미 깨닫게 하셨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온전히 알아야 됩니다. 그래서 말씀의 자리가 귀하고 여러분 최선을 다해서 참여하시라고 권면드리는 거예요. 말씀을 적당히 알아서는 안 되기 때문이에요. 왜냐하면 사탄이 그냥 도전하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고 우리에게 도전하기 때문이에요. 너 말씀을 너무 그렇게 철저하게 따르지 마. 내 형편에 맞게 해. 우리에게 속삭입니다. 뛰어내리라는 말씀이 없는데도 사람들의 기대와 인간의 욕망을 부추겨서 하나님의 아들이라면 그렇게 하는 것이 존경받는 것이고 인정받는 것이라고 예수님을 유혹하는 거예요. 예수님께 말씀으로 교묘히 도전했던 이 마귀의 시험에 예수님은 다른 방법이 아니라 다시 말씀으로 응수하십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또 기록되었으되 주 너의 하나님을 시험하지 말라 하였느니라. 예수님께서 마귀의 두 번째 시험에 대해서도 또 기록되었으되 말씀하고 계시는 것은 우리가 때로 말씀 때문에 어려움을 당하고 말씀 때문에 눈물을 흘릴 때 있지만 그러함에도 너희는 말씀을 떠나지 말고 다시 말씀을 굳게 붙잡아야 한다는 뜻이에요. 오직 말씀에 생명이 있고 오직 말씀에 우리 인생의 문제들에 대한 답이 있기 때문입니다. 인생을 살다 보면 정말 하나님이 계시기는 한가?
우리도 모르게 물을 때가 있어요. 하나님이 계시다면 어떻게 나에게 이렇게 하실까? 하나님이 계시다면 어떻게 우리 가정에 이러한 일을 주실까? 이해되지 않을 때 우리는 도전을 받게 돼요. 여러분, 그러할 때 어떻게 그 문제를 해결하십니까? 여러분, 그러함에도 다시 말씀을 붙잡아야 한다는 거예요. 어렵죠. 왜요? 그러할 때 말씀이 잘 들리지 않습니다. 그러한 도전을 받게 되면 성경의 모든 구절들이 의심이 가요. 말씀이 위로가 되지 않게, 않기 때문에. 말씀을 읽으면 도리어 더 고통이 느껴지고 의심이 불러일으키게 될 때, 여러분, 그런 때 더 깊은 말씀의 차원으로 들어가셔야 돼요. 여러분, 바닷가에 가셔서 파도 치는 그 바다 곁에만 있으면 여러분, 그 깊은 바다 속 진정한 바다는 알지 못하는 거예요. 우리가 말씀을 대하고 말씀을 읽고 묵상할 때도 여러분, 말씀의 얕은 물가에만 머물러 있으면 안 됩니다. 그러고서 내가 말씀을 다 마치 다 아는 것이냐 착각하면 교만하게 되고 내 뜻대로 말씀을 이용하는 사람이 되고 말아요. 여러분, 말씀의 깊은 차원으로 들어가셔야 돼요. 그러할 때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진정한 축복과 위로와 소망의 말씀을 깨닫게 하실 줄로 믿습니다. 누가복음 오 장에 보면 어부들이 예수님을 따르게 되는 사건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어부들이 밤새도록 열심히 최선을 다해서 물고기를 잡았어요. 그러나 한 마리도 잡지 못하고 낙심한 채 그물을 정리하던 중이었습니다. 바로 그때 예수님이 그들에게 가서 말씀하셨어요. 깊은 데로 가서 그물을 내려 고기를 잡으라. 얼마나 황당했겠습니까? 고기 잡는 데 있어서는 전문가들인 그들에게 당신이 뭐라고 이래라 저래라 하십니까? 만일 그들이 이렇게 생각했다면 예수님을 따르지 못했을 거예요. 그러나 베드로는 예수님 앞에서 자신의 모든 경험과 능력마저 다 내려놓았어요. 그리고 뭐라고 응답했느냐? 우리들이 밤이 새도록 수고하였으되 잡은 것이 없지만은 말씀에 의지하여 내가 그물을 내리리이다. 말씀에 의지해서 그들은 깊은 곳으로 가서 그물을 내렸을 때 그물이 찢어질 정도로 만선의 기쁨을 누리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세상의 방법, 세상의 논리를 가지고 우리가 내 생각대로 말씀을 판단하게 되면 우리는 마귀의 시험에 빠지게 됩니다. 우리의 생각, 우리의 경험을 초월하시는 하나님의 원대하신 계획과 그 섭리를 깨닫지 못하기 때문이에요. 지금 당장 우리 눈에 보이는 것이 전부라고 생각하고 그래서 이 세상의 부조리에 그만 우리의 신앙이 함몰되어 버리고 말기 때문이에요. 그렇게 되지 않도록 예수님처럼 또 기록되었으되, 또 기록되었으되 여러분 외치시면서 더욱 말씀을 단단히 붙잡고 오직 말씀에 의지하는 믿음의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흔들릴수록, 의심에 갈수록 여러분 말씀을 붙잡고 깊은 말씀의 차원으로 들어가야 돼요. 예수님은 마귀의 두 번째 시험을 받으셨을 때 주 너의 하나님을 시험하지 말라 말씀하셨어요. 이것은 신명기 육 장 십육 절을 인용하셔서 마귀의 도전에 응수하신 겁니다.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께서 마음만 먹으시면 얼마든지 그 성전 꼭대기에서 뛰어내리실 수 있지요. 신적인 능력을 아버지 하나님께서 주셨기 때문이에요. 높은 곳에서 한번 멋지게 뛰어내리면 힘들게 복음 전하지 않으셔도 많은 사람들이 아, 저분 특별하신 분이구나 알 수 있게 될 거예요. 그러나 예수님은 그렇게 하지 않으셨어요. 왜냐하면 그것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것이 아니라 자신의 명예, 자신의 뜻에 따라 하나님을 이용하는 것이기 때문이에요. 그것이 바로 하나님을 시험하는 겁니다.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서가 아니라 나의 계획, 나의 소원을 이루기 위해서 말씀을 이용하고 때로 말씀을 방패막이로 사용하는 것. 그것이 바로 하나님을 시험하는 거예요. 우리의 삶에서 이렇게 하나님을 시험하는 일들이 참 많이 생겨요.
이번 주 목요일 대학 입시를 위한 수능 시험일인데 학창 시절에 저도 그랬던 것 같아요. 나에게 주신 시간에 그 시험 준비를 위해서 최선을 다하지 않았다가 그 전날 하나님 좋은 점수 받게 해주세요. 기도하지 않습니까? 하나님 어떻게 하시란 얘기예요? 그렇게 해서 좋은 점수 받으면 여러분 다음에 공부하겠습니까? 마땅히 해야 할 일을 우리는 관심하거나 감당하지 않고서 하나님 복 많이 주세요, 그렇게 기도하고 있지 않아요? 여러분, 하나님을 시험하는 자가 되어서는 안 돼요. 어떻게 하면 하나님을 시험하는 자가 되지 않을 수 있습니까? 예수님께서 하셨던 바로 이 말씀에 그 답이 있습니다. 주 너의 하나님을 시험하지 말라. 하나님을 시험하지 않으려면 주 하나님을 인정하면 됩니다. 하나님께서 내 인생의 주인 되심을 말로만이 아니라 내 삶에서 전심으로 고백하고 인정하며 살아가면 돼요. 우리 인생의 주인은 하나님이십니다. 그렇다면 나는, 우리는 하나님의 종인 거예요. 그런데 마귀는요, 이러한 주종 관계를 바꾸라고 유혹하는 거예요. 야, 너 아직도 그렇게 사니? 지금 세상이 변했는데 또 그 관계를 바꾸면 더 즐겁게 너가 원하는 대로 마음껏 살 수 있어. 우리에게 속삭입니다. 어떠한 사람이 그러한 마귀의 유혹에 넘어가느냐? 하나님의 은혜를 잊어버리는 사람이에요. 그래서 그 삶에 점점 감사가 사라져가는 사람이에요. 내 힘으로 산다고 생각하고, 그래서 당연히 내가 모든 것 계획 결정하고 당연히 내가 주인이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자신의 욕심으로 하면서도 사람들에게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하는 것처럼 포장하는 사람입니다.
마귀는 오늘도 우리에게 말씀을 붙잡고 높은 곳에서 뛰어내리라고 유혹해요. 그렇게 하는 것이 훌륭한 믿음으로 보일 것이라고 속삭입니다. 그러나 여러분, 그것은 하나님을 신뢰하는 것이 아니라 불신하는 거예요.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발이 돌에 부딪히지 않게 하리로다. 이 말씀을 진정으로 믿는다면 그것을 왜 시험해 보겠습니까? 시험해 본다는 것은 그것을 아직 믿지 못하기 때문에 시험해 보는 거예요. 시험을 당하는 하나님의 입장에서 얼마나 괘씸하고 실망이 되시겠어요? 마귀는 하나님의 자녀인 우리에게 이러한 일을 벌이도록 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와 하나님과의 관계에 문제가 생기게 하고 그로 인해서 조금씩 하나님을 멀리하게 만들고 결국 하나님을 떠나게 하려는 거예요. 우리가 진정 하나님의 자녀라면 우리 인생의 주인 되시는 하나님을 시험해서는 안 됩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시험을 받으실 뿐이 아니라 우리의 예배와 우리의 모든 삶을 통해서 오직 감사와 찬양과 영광을 받으실 뿐이에요. 어떻게 살아야 하는가? 여러분, 세상적으로 생각하면 너무나 많이 고민될 수밖에 없어요. 그러나 여러분, 고민하지 마십시오. 세상의 그 방법들은 다 뒤로 하고 우리가 기억해야 할 것은 오직 하나님만을 의지하고 하나님의 말씀에 내 삶의 주도권을 드리는 거예요. 그것이 바로 복의 근원이신 하나님께 가까이 하는 길이고, 그러할 때 우리 인생이 정말 진정으로 행복하고 아름다운 열매를 맺게 하실 것입니다. 이번 한 주간 특별히 추수감사주일을 허락하시는 하나님의 그 마음을 헤아리시면서 감사의 은혜를 기쁨으로 누리시고 또한 이웃과 더불어 함께 나누시는 복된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우리 인생의 주인 되시는 하나님, 다시금 우리에게 생명의 말씀 주시고 거룩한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심을 감사합니다. 하나님을 시험하는 자 되지 않게 하시고 우리의 예배와 모든 삶을 통하여 오직 하나님께 감사와 찬양과 영광을 돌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어떻게 살아가야 하는지 이미 말씀으로 깨닫게 하셨사오니 그 말씀대로 순종하여서 우리 인생이 이 땅에서 가장 행복하고 풍성한 열매를 맺음으로 하나님께 큰 기쁨과 영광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